본래 PC방은 소자본 창업으로 각광받아온 업종입니다. 아무래도 다른 업종에 비하면 적은 비용을 투자하는데도 일정 이상의 수익이 보장된다는 점에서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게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소자본, 소규모 매장 창업은 옛말이 되었습니다. 프랜차이즈의 전유물이었던 백석 규모 대형 PC방은 일반화되었고 좌석 피씨들도 최신 사양으로 채워졌죠. 또한 일반 식당에 준하는 음식에 다채로운 편의 서비스까지 내걸고 심지어는 영화 관람실에 공부 전용 PC방도 생겨나는 형국입니다. 아무리 따져봐도 여기에 소모되는 비용이 분명 옛날과 같을 리가 없겠죠. 당장 오픈에 들어가는 비용만 해도 예전보다 훨씬 불어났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방식으로 어마어마한 규모의 오픈 비용을 감당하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동업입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처럼 혼자서라면 마련하기 힘든 금액을 나눠서 부담하는 것이죠. PC방 운영도 이제는 멀티코어로 이루어지는 시대, 과연 어떻게 변한 걸까요? 앞서 말한 대로 PC방 모습은 많이 변했습니다. 옛날에는 그저 적당한 컴퓨터와 의자만 둬도 충분했지만 이제는 최신 사양에 맞춘 컴퓨터는 기본이고 식당에 준하는 수준의 음식 판매와 같은 서비스도 제공해야 하죠. 고객의 눈이 높아졌고 요구사항도 많아졌기 때문에 이를 충족하지 못하면 도태되는 겁니다. 매장 자체도 많은 데다가 업그레이드 시기마다 매장을 리뉴얼하는 업주들도 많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진 거죠. 경쟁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앞서 나가진 못해도 결코 남보다 못해서는 안 되죠. 그렇기에 많은 PC방 업주들이 비용을 들여가면서 업그레이드를 거듭합니다.
Upgrade complete.
규모가 커졌을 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비용도 많이 올라가서 절대 소자본 창업이라는 말은 아닌 겁니다. 요즘은 십억이 넘는 비용을 투자해 오픈한 매장도 적지 않습니다. 이제 PC방 창업도 프랜차이즈의 도움을 받지 않는 한 소자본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이 소자본으로는 뭐 물론 소형 PC방이야 차릴 수 있겠지만 솔직히 대형 PC방과 제대로 경쟁하기에는 무리가 있죠.
Nuclear launch detected.
사실상 창업 비용을 혼자 다 부담하기에는 위험이 너무 높죠. 그래서 요즘은 동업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업주 두 명이 힘을 합치는 동업과는 다릅니다. 실제로 이런 동업은 뭐 예전부터 많았기 때문에 그리 놀라울 일도 아니죠. 그런데 왜 이런 얘기를 꺼낸 거냐고요? 이번에 말하는 동업이란 개인이 아닌 기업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굳이 PC방 업계가 아니더라도 동업은 어렵습니다. 괜히 가족기업이라는 게 생겨나는 게 아니라고 할까요? 보통 비용적인 부담을 덜기 위해 힘을 합친다곤 하지만 이 동업은 양날의 검과도 같았습니다. 이 다섯 명 중 한 명만 열심히 하니까 당연히 이익으로 다툼이 일어나죠. 반면 기업과의 동업은 지분 투자에 가까운 편입니다. 이 정해진 계약서에 따라 이익 배분은 받지만 따로 운영에 관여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렇습니다. 개인과 개인에서 기업과의 동업으로 변하면서 다양한 기업들이 PC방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매장 내부를 꾸미는 인테리어 업체, 좌석 피씨에 사용될 하드웨어 업체, 매장 음식을 공급할 식품업체, 유명 PC방 프랜차이즈가 참여하는 경우도 있죠. 개인과는 다르게 업주와 업장에 다양한 지원을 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득이 많은 편입니다. PC방 업계에서 동업이 기업 간의 관계로 넘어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현재 PC방 업계에 잔뼈가 굵은 베테랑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사실상 손님들에게 보다 좋은 환경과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PC방만 살아남은 셈이죠. 이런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 베테랑 업주들도 그 과정에서 다양한 업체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필요한 제품을 조금 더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고 때로는 몰랐던 노하우도 전수받을 수 있죠. 기업 입장에서도 이익과 홍보를 겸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나름의 투자 가치도 충분한 편입니다. 이런 상호관계와 또 손님들에게 돌아갈 편의성 등을 위해서라도 업주들은 다양한 업체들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새로운 PC방을 설립할 때 그저 개인과 합심하기보다는 당연히 기업들과 동업하는 쪽을 선호하게 된 것이죠. 이런 점에서 요즘 PC방은 말 그대로 기업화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이가 없네.
치열한 경쟁을 경험하면서 PC방 업계는 여러 방면에서 변해왔습니다. 그럼에도 사회가 PC방에 대해 갖고 있는 인식은 여전히 옛날 동네 PC방에 머물고 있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조금씩 여러 면에서 성숙해가는 모습을 보면 멀지 않은 미래에 글로벌 시장까지 진출하는 PC방계 대기업이 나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프느느였습니다.